오늘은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제가 괴산군 괴산읍 서부리 쪽에 개울에 영상을 찍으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유난히도 바람이 많이 불고 몸무게가 가벼우신 분은 날아갈 정도로 바람이 많이 불고 있네요. 옆에 잡초들도 바람 때문에 견디기가 힘든지 저렇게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아직은 바람이 견딜만 합니다. 저 위쪽으로 전망대가 보이는 것 같은데 저기는 아직 한 번도 가보지 못했습니다. 바람 부는 개울 풍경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예쁜 새가 한 마리 날아갔네요. 그냥 함께 개울 옆을 걸어보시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따뜻한 국물 음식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점심에는 괴산군 노인복지관 경로식당에서 밥을 먹었고요. 지금 개울 흘러가는 모습 이렇습니다, 여러분. 이런 물을 꽃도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 여기에 코스모스가, 코스모스인가 봐요. 저 아래 좀 피어 있네요. 바람이 많이 불어요, 여러분. 저는 오늘같이 이렇게 햇빛이 쨍쨍 찌는 날은 그렇게 좋아하지는 않습니다. 개인적으로 날이 흐리고 구름이 많이 낀 그런 날을 더 좋아하는데요. 오늘은 햇빛이 고맙기도 하네요. 바람이 불어서 좀 춥거든요. 음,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